결국 주연과의 이별을 선택하고 현호 곁으로 가게 된 은호의 상황을 볼 수 있었죠. 누군가에는 행복한, 또 누군가에게는 아쉬운 은호의 선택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서브남주 주연이 너무나도 큰 사랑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아쉬움을 느끼는 시청자분들이 더욱 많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이 회분이 남아있으니 어떤 상황들이 이어지게 될지, 반전의 상황이 남아있을지 모르는 부분이기도 하죠. 일단 빠르게 다음을 기대하게 만들었던 부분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 현호와의 과거. 은호를 데리고 아무 말 없이 집으로 돌아오던 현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해당 장면과 함께 두 사람의 과거 장면들이 오버랩됐죠. 연애를 시작하기 전 간질간질했던 두 사람의 모습, 이후 사귀게 되는 과정까지 현호와 은호를 응원하는 분들께는 풋풋한 장면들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십 화가 시작되자마자 이런 장면들을 보여준 것에 다 이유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돌아온 은호의 전개도 있지만 감정이 소용돌이치는 현호의 모습, 결심을 백팔십 도 뒤집어 놓는 현호의 모습을 그리기 위해 제작된 회차가 아니었나 싶기도 한데요. 서로가 서로를 받아들이는 마지막 장면을 만들어내기 위한 빌드업 과정들이 아니었을까 싶죠. 이제 다시 시작된 두 사람이기 때문에 남은 두 개의 회차를 통해서는 과거 두 사람의 모습이 등장하지는 않을 것 같고 새로운 시작의 전개들이 이어질 것 같아 보이는데요. 언젠가는 또 과거가 될 다음의 상황들이 얼마나 예쁘게 그려질지 기대가 됩니다. 이. 문지온의 서사. 현호의 전개만큼이나 많이 등장했던 부분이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뜬금없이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은호와 현호 그리고 주연의 상황에서 꼭 필요했던 부분일까? 더 나아가 지온의 존재가 어떤 의미인 건지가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물론 현호에게 은호가 사라진 이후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 은호가 어떤 마음과 생각을 가지게 되었는지 상황을 설명하는 부분이 있긴 했지만 설마 현호에게 그런 부분들을 전달하기 위한 인물로 현호와 은호와의 수많은 과거들 그리고 존재 자체를 받아들이기는 조금 어렵지 않았나 싶은데요. 역시나 물론 세 남자가 나란히 앉아 은호를 두고 다투는 모습이 재밌긴 했지만 지금의 시점에서 꼭 필요한 인물이었을까 생각해보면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 주연과 현호의 전개가 이어질 분량을 지온의 과거 서사로 채운 게 의도에 맞게 잘 먹혀들었는지 조금 의문이 들긴 하는데요. 개인적인 바람이라면 남은 이 회차분을 통해 왜 지금까지는 아쉬울 수밖에 없었는지, 지온이 왜 존재했어야 하는지 무릎을 탁 치고 후회할 수 있는 지온의 마지막이 기다리고 있길 바라봅니다. 삼. 집으로 돌아온 은호. 현호와 함께 집으로 돌아온 이후로도 아무 말 없이 웅크려 있는 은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계속해서 현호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은호의 모습들, 그리고 여전히 힘들어 보이는 은호의 모습들을 보니 당장 돌아오긴 했지만 해리가 되지 못한 지금의 상황에 너무나도 아파했던 은호가 아니었나 싶죠. 그리고 이 이외로도 굉장히 복잡한 심경이었을 은호였을 테고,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찾아온 사람이 그토록 그리우면서도 떨쳐내고 싶었던 현호라 더욱 복잡한 은호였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런 은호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표현해준 신혜선 배우님이라 시청자의 입장에서도 너무 마음이 아팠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음날 집 앞에서 주연을 끌어안기까지 엄청난 고민들을 했을 은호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아마도 주연의 고백을 듣는 장면, 이후 주연을 끌어안는 상황을 통해 복잡했던 마음을 정리한 은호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그 모습을 바라보는 현호는 어떤 마음이었을지 조금 궁금했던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사. 해리의 일기를 본 현호. 아마도 현호에게는 가장 마음이 요동친 장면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자신 때문일 거라는 죄책감을 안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일기장을 봤기 때문에 사실 숨어버린 은호만큼이나 힘들었을 그 순간이지 않았을까, 가장 크게 무너지는 순간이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꼭 은호를 행복하게 만들어줘야겠다 다짐하게 된 순간이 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은호와 해리가 모두 담겨있는 두 사람을 잇는 매개체인 일기장이기도 해서 현호에게까지 보여진 이번 상황 이후로도 흥미로운 전개를 만들기 위한 장치로서 다시 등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마음의 정리를 끝낸 은호이기도 하고 다시 은호 안에 해리를 볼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해서 갈등을 만드는 부분으로는 등장하지 않을 것 같고, 은호의 마음이 어떻게 정리되어 가는지 또 얼마나 행복을 찾아가고 있는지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장치로서 이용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나의 해리에게 라는 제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물건이라 아마도 마지막 회, 마지막 장면을 차지할 은호의 일기장이 되지 않을까, 아주 행복한 결말이 적혀 있을 은호의 일기 마지막 장을 기대해봅니다. 오. 주연 바라기 혜연. 너무 매력있는 인물이면서도 왠지 짠한 서사를 가지고 있어 너무 아쉬운 인물이기도 한 혜연인데요. 해리와 이별하게 되었다 해서 혜연과 다시 잘 되게 될 주연은 아닐 것 같기 때문에 주연과 이어지는 완벽한 혜연의 결말도 없을 것 같아서 더욱 아쉬운 캐릭터지 않나 싶습니다. 항상 주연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주연이 했던 말들이 어떤 말들이었는지 상황 하나 틀리지 않고 모두 알아맞히는 혜연이었죠. 사실 혜연의 상황도 너무 빨리 정리해버리는 느낌이 들어서 이 부분도 조금 아쉽지 않았나 싶은데요. 지온의 상황과 같이 혜연 역시 이어질 이 회분을 통해 재미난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 같은데, 해리와의 이별로 힘들어하는 주연을 위로하는 인물로서 오로지 주연만을 위한 캐릭터로서 마지막까지 사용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매력적인 인물인 만큼 개인적 서사로 마지막을 맞이하는 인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왠지 해리를 찾아가는 혜연의 장면이 한 번쯤은 등장하지 않을까. 초반에 두 사람이 잠깐 보여줬던 케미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해당 부분이 등장하지 않아 조금은 의아하기도 한데요. 마냥 무거운 지금의 상황들을 굉장히 라이트하게 정리할 수 있는 인물로서 혜연이라는 캐릭터를 이용할 수도 있었을 텐데 고작 주연 한 명의 갈등에만 도움이 된 인물로 그려진 것 같아 이 부분 역시 조금은 아쉽지 않나 싶네요. 육.
은호의 새 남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깨알 재미 포인트였던 장면이었죠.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현호와 주연도 해당 상황에서는 굉장히 웃픈 상태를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때문에 흥미로웠지만 여전히 지온과 함께한 그 장면이 꼭 필요했나 싶기도 하고, 그럼에도 잠깐 쉬어갈 수 있는 장면이 되어주기도 해서 고마웠던 은근히 애매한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혹시나 결말을 앞두고 은호와 함께하는 네 사람이 마주 앉은 장면이 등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때쯤엔 서로의 마음 정리도 다 끝나 있을 시점일 것 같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는 복잡한 감정 없이 편하게 시청할 수 있는 더욱 흥미로운 장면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칠. 주연의 마지막 고백. 밤을 꼴딱 새며 은호를 기다린, 아니 해리를 기다린, 아니 그녀를 기다렸던 주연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모두가 인정하는 이번 십 화의 최고 명장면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해리를 무한 사랑해줬던 주연을 꽉 끌어안아주던 은호의 모습까지 정말 완벽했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결국 해리가 되지 못한 은호는 주연과의 이별을 선택했죠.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아쉬움이 섞인 눈물을 흘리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래도 이번 상황이 두 사람에게 마지막이 되진 않을 거라 생각되고 때문에 더욱 애틋한 두 사람의 장면이 반드시 등장할 것 같은데요. 해리로서도 은호로서도 그녀를 너무나도 사랑했던 주연의 진짜 마지막 고백 장면이 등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바라는 장면이라면 은호씨는 해리씨이기도 하니 꼭 은호씨도 해리씨만큼 행복했으면 좋겠다 말하는, 현호와의 미래가 행복하길 응원하는 주연의 장면이 등장했으면 하는데요. 이어질 수 없는 사이이기 때문에 멀어지는 두 사람이 되는 건 원하지 않기 때문에 끝까지 그녀를 애정하고 응원하는 주연의 모습이 마지막에 담기길, 그리고 그 모습이 아쉬운 마음을 가진 모든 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는 마지막이 되길 바라봅니다. 다음 이어질 십일 화 그리고 결말까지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결국 해리가 되지 못한 은호, 뒤바뀐 현호와 주연의 상황까지 과연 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